지금이라도 해.
얘 뛰었는데.
꼈다고? 알았어, 최대한 빨리 갈게.
그거를 와이로. 아, 존나. 얘는 느려.
아, 맞다! 이거 불! 아, 맞다. 어, 다 왔어. 근데 저 다리 중간쯤 가면 걔네가 나와. 게임 맨 처음 시작할 때 나왔던 그 보스. 간다. 동시에 가서 빨리 먹고 뒤지는 거야. 가자.
먹어야 돼, 저거?
어, 먹어야 돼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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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고함하고 나올 거야 이제. 먹어, 먹어, 먹어. 이 뒤져, 씨발, 뒤져.
먹었어, 먹었어.
어, 잡아볼래?
잡아볼까?
잡을만 하지 않을까? 우리 스택이면? 어, 나한테만 지랄이지 왜 이 새끼. 아, 씨발. 어, 나 죽었어. 오케이, 깔끔.
나도.
어?
한 놈, 한 놈, 머리맡으로 떨어지자. 이거 뭐, 동굴이 있어.
그러게?
녀석.
어, 뭐 있나봐 여기.
어?
어, 야, 뭐야 이 뭐 별거 없는데. 진짜 초반에 가면 좋을 맵이네.
보스다.
어? 있어 보스가?
Yes, boss.
이 보스면 우리 잡기 쉽잖아.
이거 무슨 보스인데?
모르겠어. 가봐야지.
도마뱀인가?
사람 아즈라시.
수인? 수인이면 그록이나 통하겠지?
약하다, 약.
아, 마법 존나 세. 아, 마법 선 컷? 오, 탈리스만이야. 염령의 표식.
네?
뭐야? 이거 무슨 탈리스만이야?
여기
화양 경감률을 높인다네?
뭐 있어요? 입구로 돌아간다 했어.
뭐 더 털 거 있냐? 여기? 없잖아.
가자.
그냥 가자. 얘네 지렁이들 죽이면 그거 주잖아. 단석. 단석이 아닌가? 그거. 여기가 어느 누구의 봉인지였지?
여기 원 밖으로 나가면 이제 보스 나오는.
여기가 무슨 봉인지였지?
해?
해보자. 아, 도관이야? 그냥 빠른 것도 아님.
아! 야, 니가 죽으면 어떡해? 와! 어? 병이 없네 이제?
You're too slow.
너의 병 다 썼냐?
Good night, girl. I'll see you tomorrow.
충분히 되겠는데? 근데 mana가 없어갖고.
아니,
야! 어, 짧다 씨발. 어? 몇 번 공격하는?
이해도 안 돼. 어, 씨발, 너 나한테 던져.
아이고 씨발.
아, 나 죽었어. 아, 존나 기네, 저거.
부른다, 부른다, 부른다.
꼬리를 못 가겠네.
아니, 어? 됐다. 가자.
아, 씨발.
밥이나 처먹어 이 개좆같은 새끼야.
경찰이야.
어, 씨발, 거리가 왜 이렇게 안 나요?
어? 아, 나 죽었어.
됐다. 잡을 수 있을까 내가? 이 새끼 무서운데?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공석 두 번만. 어.
씨발, 방패가 딜이 안 들어간단 말이지. 아! 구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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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른다.
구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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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른다. 오.
다시 한번 구른다, 구른다.
어.
피한다,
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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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.
피한다, 피한다.
오, 나이스! 오, 도가니 꼬리.
오. 오, 던전 있다 여기. 여기 절벽에. 니 거기 내려와봐. 안 죽거든? 내려와. 안 죽어, 안 죽어. 오, 있어. 아니, 룬이래. 폭풍기슭 지하묘지.
뭐 있어?
뭐?
뭐 있어?
저 가봐. 가장 좋은 건 경험이랬어. 여기까지 하나, 여기까지 하나, 여기까지 하나, 여기까지 하나, 여기까지 하나.
아!
도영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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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영아! 내가 먹을게! 와수지 못해. 야, 불 나오기 전에 쏴봐. 어, 내려갔다.
<clears throat> 네? 말하는 머리가 안녕?
어? 야, 야, 야! 야!
왜, 와, 왜, 뭐, 왜, 왜, 와, 왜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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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?
너 이거 안 보여?
어, 이게 뭐야?
다 컷!
어?
헤매는 귀인의 뼈가루.
이거 소환해.
전해야.
어허, 전혀 듬직하지가 않아.
진짜 물이네.
어두울 때 사용하면 되겠네.
그러게, 불 켜주네. 가자. 용사님 같이 가요. 가자. 어? 얘 갠데?
어?
원래 두 명 나오던 거 한 마리만 나오는 버전인데? 야, 우리 쎄 괜찮아, 할만해. 쉬운데? 웬 뭐 주냐?
민
긴 마술사? 여기 뭐 있어, 그리고? 귀환이네? 근데 더 이상 탈 거 없잖아. 나가자. 손가락 죽이러 갈래? 아니면 뭐 계속 맵 둘러볼래?
손가락이. 아, 맞다. 손가락?
저기 제일 왼쪽 위에 가자.
손가락 먼저 가자.
저 진짜 개징그럽거든? 뒤로 가면 안 된다.
왜?
궁금하면 가봐.
어, 어,
아 씨발 나는 왜요? 아 씨발 나는 왜요? 아 씨발 나는 왜요? 아이 저 새끼가 밟아하는데 나는 왜요? 자, 카리아의 성관. 여기는 아주 징그러운 새끼들이 나옵니다. 기대도 좀. 저 멈춰봐. 왼쪽이랑 오른쪽 위에 볼래? 저 벽 왼쪽 오른쪽 위를 봐봐. 벽에 붙어있는 뭔가 움직이는 거 안 보여?
오, 뭐야 저거. 어휴.
자, 내가 보여줄게. 봐봐. 이게 뭐냐면 톤이야.
뭔데?
오!
우와.
<laughs> 야, 존나 징그러워. 한명 컷, 한 명 컷. 아따, 얘네 마법 썼어. 오, 이 새끼 살아남, 씨발. 이 새끼 살아남. 어? 오, 씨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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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움직여.
왜.
야, 이거 움직여.
뭐가 움직여?
야, 밑에 봐봐. 야, 이거 움직여.
어, 뭐야, 이거 뭐야?
와, 이거 움직여. 야, 떨어지면 어떡해, 미친놈아.
어?
왜 무섭게, 씨발. 엘리베이터야.
올라가는 거야, 왜 앞뒤면?
<laughs> 내 눈이 잘 왜.
아, 공격 안 할 수도 있어, 괜찮아.
쟤 뭐지?
공격 안 할 수도 있어.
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미 앞에부터 공격해.
아,
그 족밥 돼지 새끼.
약간,
얜 약한데 돌병이라 그런가? 마법을 썼는데 방금 이 새끼? 원래 앉아있지 않았냐 쟤? 이거 두 방 외에 죽을 것 같거든? 세 방? 네 방?
다섯 방? 아, 여섯 방.
아, 방패를 들고 있구나. 아, 쟤 왜 안 움직이냐 근데?
네네, 제가 일단.
어. 왜 땅이 흔들리지? 야! 들어와! 존나 세, 이 새끼! <laughs> 이 새끼 존나 세!
<laughs>
돌아가, 새끼야. 왜 이리 못 오잖아. 못 오기만 하지. 스킬은 오는구나. 아, 진짜 공기포. 아,
아니, 뭐, 끝까지 돼요?
방금 제 2기어검 썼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방금 기분 탓이냐? 쟤 방금 2기어검 썼는데? 어? 선생님? 그러니까 저런 쪽으로 얻어야 되는데 우리. 아, 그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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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기. 뚝배기 새끼, 뚝배기 뚝배기. 1300. 어? 뭐 터졌다. 오! 거인의 마법검.
오. 뭐임 이거? 아, 저기 보스다, 보스.
뭐임? 근데 여기 저기가 아니고 여기네?
어? 아, PTSD 온다.
얜 또 왜 말 타고 있어? 얜 또 왜 말 타고 있어? 얜 또 왜 말 타고?
PTSD 온다.
이기어검 이기어검! 아, 몽둥이의 기억이. 와! 빨리 나 죽음.
나 얘 공격 패턴 모르는데?
나도 몰라.
어, 저 패턴은 알아. <laughs> 저 패턴은 알아.
<laughs> 나도 알아.
어, 이 패턴도 알 거야.
나도 이것도 알아.
어, 이거 알 거야. 이것도 알 거야.
이것도 알아. 어, 저건 몰라. 어, 저건 몰라.
이건 뭐지?
어. 이기어검. 어, 아이고. 아이고, 저게 뭐시여. 아이고, 미친놈. 아니, 미친놈. 창에서 마법이 나가. 창에서 마법이 나가.
어! 말하고.
아따, 저 친구 게임 즐길 줄 아네. <laughs> 채우자마자 바로 따라버리고. 그래, 확실히 도영이가 잘 버티긴 한.
내가 어그로 끌고 있어. 아, 또 시작이네.
어, 나 PTSD다. 아, 야, 움직이긴 해줘.
아, 이거 왜 맞는데? 어, 잠깐만, 이거 먹어야 돼, 룬. 아, 안 돼! 오자마자 지랄다. 됐다, 어그로 풀었다.
와!
이거 풀어봐. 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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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! 야!
그래, 해골들 고기 방패라도 해라.
잘한다! 잘한다, 우리 시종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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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? 이걸 피하네?
어?
저건 뭐야?
2페이지야, 형.
월광검법? 월광검법이야 저거?
벌써 2페이지야.
야, 뭐 진물의 친구가 여기서 나오냐. 어?
아이씨. 만 좀 짜대라.
암석탄 지금 최대한 열심히 해서 맞추고 있음. 뭐임? 저거 뭐임? 뭐한 거임 방금?
뭐야?
범위 좀 늘어났다?
오!
야야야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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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나 죽음.
어, 봤음. 아! 그만!
어, 뭐야? 나도 나중에 저런 방법 쓸 수 있는 거야?
그만! 그만!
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아폴로사.
어? 어, 어.
이거 반피까지 깎았는데 이건 몰랐네. 괜히 친위 기사가 아니었어. 역시 한낱 시골에 있는 그 새끼랑은 달라.
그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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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<laughs> 오, 보여주나?
그만. 오! 아!
야, 똥개 바로 죽었는데? 우와! 우와!
지금 공개하네?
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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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다.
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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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다.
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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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아이, 마법 피해!
어?
어? 해골 도움 안 되는 새끼들. 야, 해골 근데 확실히 어그로 잘 끈다. 걔네 죽어서 태어나잖아. 좋아 좋아. 해골 좋아, 해골 좋아.
좋아, 좋아.
아, 근데 내 스킬 안 맞는 건 안 좋아. 이거 안 좋아, 이거 안 좋아. 이거 안 좋아, 이거 안 좋아.
나만 보란 말이야.
어머.
아니, 이걸로 나를 보지 말고.
아니, 쟤 개잘 피하네. 나야? 너야? 나냐? 너야? 나네? 야, 이 새끼 2페이지, 2페이지, 2페이지.
시작이다, 시작이다. 한다, 한다, 2페이지 한다. 아, 해골 좋아, 해골 좋아.
어, 해골 좋아, 해골 개 좋아. 진짜 좋아, 해골. 난가? 나다. 난가?
나다. 아, 야, 해골이다, 해골이다.
아, 해골이다, 해골, 해골, 해골. 해골 좋아, 해골 좋아.
<laughs> 해골 좋아, 해골 좋아.
해골 좋아, 해골 개 좋아. 해골 개 좋아. <laughs> 너빵 개 잘해, 이 새끼. 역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.
형, 형, 형.
어! <laughs> 왜 니가 맞아?
형.
나 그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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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.
어?
어, 나이스!
잡았어! 잡았어!
나이스!
오, 스킬 얻었어. 역시 이런 식으로 게임하니까 재밌네. 야, 해골 절대 채용해, 씨발. 민병 스켈레톤 절대 채용해. 죽인다. 더 초기해줄까? 뛰어올래?
어허, 오케이, 해봐. 간다.
하고 있다.
<coughs> 계속해, 계속.
하고 있어, 계속.
가자!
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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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
나 방금 엉덩방아 찍힐 뻔했어. 점프해서 가능하나?
우와!
점프.
이 상태에서 점프는 안 돼. 우와, 커지는 것 봐, 활. 이거 어디까지 쏠 수도 있는 거야? 점프해서 좌클릭 해볼까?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가볼까?
용 죽이면 뭐 주지? 돈만 줄라나?
많이 주지 않을까?
그럼 내가 일단 로레타의 대궁을 한번 맞춰보고.
한 10,000개는 줘야 되지 않을까?
이 거리에서 맞을까, 얘가?
보스네? 아.
야, 잠깐만, 야, 필드 보스야!
보스. 데미지?
야, 딜이
뭐야? 데미지
들어간 게 맞을까? 이거 대궁으로 개세게 때린 건데?
운석으로 해봐, 운석. 운석에서 미리 발견하기.
뭐임 저거? 냉기 물렸음 설마? 와! 야, 야! 우와! 야, 저 맞아봐! 우와! 와, 좆된다!
누가 마음대로 하겠냐고.
와, 좆된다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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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저게 보스지, 씨발, 그래.
네, 와, 어라? 저런 거 원래 갖고 있었나?
어, 야, 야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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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그거 못 피한다, 거기서 너? 어? 어디다 쏴, 쟤?
아, 해골 병사.
아, 킹갓 병사.
우와!
오,
하.
왜 그래?
콩캉!
어이, 좆됐다. 저건 좀. 오, 다 피했다. 그러기, 그러기, 그러기!
그러게 어떻게 하는지 몰라.
얘 얼굴에서 해야 될걸, 그러기?
어?
어, 뭐야, 이거? 사라졌는데?
이거 어디 갔나?
뭐 갑자기 뻥 하고 튀어나온 거야, 이거?
어?
어?
왕 났나?
그냥 그대로 사라졌는데? 원래 쟤 도망치고 뭐 라니케를 깨면 다시 온대.
예?